완벽한 가상현실 브이알 기술은 현재도 빠르게 발전하고 있지만 꿈을 완벽한 가상현실로 만드는 기술은 아직 연구 단계에 있습니다. 꿈을 현실처럼 느끼게 하는 기술은 루시드 드림 lucid dream과 관련이 깊습니다. 루시드 드림은 꿈을 꾸는 동안 자신이 꿈을 꾸고 있다는 것을 자각하고 꿈속에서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러한 기술이 가상현실과 결합된다면 꿈을 완벽한 가상현실로 만드는 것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현재의 가상현실 기술. 현재 가상현실 기술은 주로 헤드셋과 컨트롤러를 통해 사용자에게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오큘러스 리프트, 오큘러스 리프트, 에이치티씨 바이브, 에이치티씨 바이브, 소니 플레이스테이션 브이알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기들은 고해상도 디스플레이와 정밀한 트래킹 시스템을 통해 현실감 있는 가상 환경을 제공합니다. 꿈을 가상현실로 만드는 기술. 꿈을 가상현실로 만드는 기술은 아직 초기 단계에 있지만 몇 가지 흥미로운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뇌컴퓨터 인터페이스 비씨아이 비씨아이 기술은 뇌파를 읽어 컴퓨터와 상호작용하는 기술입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뇌파를 이용해 가상현실 환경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현재 비씨아이 기술은 주로 의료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지만 가상현실과 결합된다면 꿈을 가상현실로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루시드 드림 연구. 루시드 드림을 유도하는 기술은 꿈을 자각하고 제어할 수 있게 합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꿈속에서 가상현실과 같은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루시드 드림을 유도하는 방법으로는 특정 주파수의 빛이나 소리를 사용하는 방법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머신러닝 에이아이와 머신러닝 기술은 사용자의 꿈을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가상현실 환경을 생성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의 꿈 데이터를 분석하여 꿈속에서 경험한 환경을 가상현실로 재현할 수 있습니다. 미래 전망. 완벽한 가상현실 기술이 상용화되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필요하지만 현재의 연구와 기술 발전을 통해 점점 더 현실감 있는 가상현실 경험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특히 뇌컴퓨터 인터페이스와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은 꿈을 가상현실로 만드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결론. 완벽한 가상현실 기술은 아직 초기 단계에 있지만 앞으로의 기술 발전을 통해 꿈을 가상현실로 만드는 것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이러한 기술이 상용화되면 우리의 삶은 더욱 풍부하고 흥미로워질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촉각까지 느낄 수 있는 완전한 가상현실의 출현은 여러 기술의 발전과 융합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브이알 헤드셋을 통해 시각적 몰입을 경험하고 있지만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가 더 발달하고 루시드 드림 연구가 진행되며 에이아이가 꿈을 분석하고 재현할 수 있다면 전혀 새로운 차원의 가상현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기술이 결합되어 사용자에게 진정한 촉각까지 포함하는 현실 같은 환경을 제공할 날이 언젠가는 올 것입니다. 이러한 발전은 게임이나 엔터테인먼트뿐만 아니라 교육, 치료, 인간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모든 분야에 전반적으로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앞으로의 기술 진보가 우리의 상상력을 어떻게 현실화할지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